이번 시간에는 단장할 장, 헷갈릴 미, 유혹할 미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장할 장입니다. 살미자죠. 그 다음 집음자입니다. 흙토죠. 집에 흙을 이용해서 살처럼 가늘게 해서 가루를 만들어서 뭐한다? 단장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을 비유하면은 여자분들이 화장을 하는 것과 유사하죠. 여기서는 집을 짓고 있는 부분에서 마무리 작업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치장하다. 현재는 페인트를 사용하지만 과거에는 횟가루를 이용했습니다. 다음 헷갈릴 미자입니다. 살미자죠. 갈착입니다. 보시다시피 살 모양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흐트러지게 되면 처음에 내가 생각했던 그 살을 찾기에는 굉장히 헷갈리죠. 그래서 헷갈릴 미자가 되겠습니다. 살이 가버리면, 살이 움직이게 되면 헷갈린다는 얘기죠. 처음 봤던 동일한 살을 선택하기는 헷갈린다는 얘기입니다. 헷갈릴 미자가 되겠습니다. 단장할 장, 살미, 집음, 흙토. 살가루처럼 얇게 해서 집에 흙을 바르니까 그것은 단장을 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페인트를 칠하지만 과거에는 주로 횟가루, 돌을 잘게 부수어서 칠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헷갈릴 미, 살미, 갈착. 살이 어떤 충격에 의해서 가버리니까 내가 처음에 지정했던 그 살을, 동일한 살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헷갈린다. 크기가 거의 비슷하고 모양이 비슷하니까요. 헷갈릴 미, 미로, 사랑의 미로, 미로, 출구를 찾기가 조금 힘든 그런 부분을 미로라고 하죠. 헷갈릴 미, 단장할 장, 치장, 미로 되겠습니다. 단장할 장, 살을 살가루처럼 작게 가서 흙을 이용해서 집에다가 단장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마무리 부분이 되겠죠. 저 치장, 헷갈릴 미, 살이, 살미, 갈착. 살이 충격에 의해서 또는 어떤 주위 환경에 의해서 움직여 버리니까, 가버리니까 똑같은 살을 찾기는 쉽지가 않다. 헷갈린다. 헷갈릴 미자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를 이, 날개익 한자어를 파자 분석을 통해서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를 이자입니다. 밭전자죠. 밭전, 함께 공입니다. 그래서 밭 안에 동일한 식물을 재배하여도 크기와 형태가 다르다는 거죠. 밭에는 함께하지만 내용물은 형태나 크기, 무게가 다 다르다. 다를 이가 되겠습니다. 차이, 날개 익자 되겠습니다. 날개 익, 기두죠. 기두입니다. 그 다음 다를 이죠. 깃은 서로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새의 깃 좌우는 포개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깃이 다르게 움직일 때는 난다는 거죠. 그래서 날개익입니다. 새가 날 수가 있는 것은 날개가 있기 때문이고 상호 도우는 것이죠. 한쪽 날개가 없으면 날지는 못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를 이자입니다. 밭전, 함께 공. 밭 안에는 함께 하지만 밭 테두리 안에는 같이 내용물이 있지만 수확을 하게 되면 크기나 형태, 무게가 다 다르다는 거죠. 각기 제품이 동일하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를 이자입니다. 차이 2, 날개 2, 기두 다를 이. 날개를 다르게 할 때는 상호간에 도움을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돌, 익 또는 날개를 다르게 할 때는 날개를 펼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날개 익 되겠습니다. 깃을 다르게 할 때는 펼칠 때 사람이 손이 이렇게 좌우 손가락이 이렇게 동일하게 합쳐지지 않죠. 합쳐지지 않습니다. 날개도 마찬가지다는 얘기죠. 깃이 다른 것은 서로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한쪽 날개가 없으면 날지를 못하겠죠. 좌익. 그래서 차이, 좌익, 차이, 좌익. 다를리 밭 안에의 내용물은 같지만 배추, 뭐 있습니까? 감자, 같은 밭 안에 테두리 안에 심었지만 내용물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크기나 중량이나 모양이 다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를 이자가 되겠습니다. 차이, 날개 이건 기두죠. 다를 이자입니다. 깃을 다르게 할 때, 깃을 다르게 할 때는 날개를 펼칠 때다라는 거죠. 그래서 날개 익, 날개를 펼치게 되면 서로 도움을 준다는 얘기죠. 날개 하나를 가지고는 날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날개 익, 다를 이, 차이, 좌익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겨우건, 삼가할 건 한자에 대해서 파자 분석을 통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학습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인 변입니다. 사람인 변, 사람인이죠. 변으로 사용될 때는 변형이 됩니다. 그 다음 진흙건이죠. 사람이 진흙 속에서 행진을 한다면, 걷는다면 겨우 걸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겨우 건, 작을 건, 적을 건 되겠습니다. 근소하다, 근소한 차이라는 말 쓰죠. 삼갈 건자입니다. 말씀언이죠. 겨우 건자입니다. 아, 진흙건이죠. 진흙건. 사람 말이 진흙 속에, 사람이 진흙 속에 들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조심해서 걸어가겠죠. 진흙탕 길이라면. 그래서 말도 진흙에 가는 것처럼, 진흙 속을 걸어가는 것처럼 굉장히 삼가해야 된다. 조심스럽게 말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건하신연할 때 건하, 건하, 겨우건자입니다. 여기서 겨우라고 하는 것은 숫자가 적다는 의미도 있고 가까스로 그 일을 했다, 겨우 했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겨우 건자입니다. 사람인변의 진흙건입니다. 사람이 진흙 속에 걸음을 걷는다면 겨우 걷겠죠. 잘 못 걷습니다. 미끄러지고 넘어지고. 그래서 그것은 적은 어떤 진행을 의미하겠죠. 빨리 가지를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적을 건, 겨우 건 되겠습니다. 근소, 근소한 차이로 어떤 행동을 하지 못했다. 또는 근소한 차이로 행동을 했다. 커트라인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겨우 건자가 되겠습니다. 근소. 삼갈건, 말씀음의 진흙건이죠. 사람이 진흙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진흙길을 통과하는 것처럼 조심해야 되겠죠. 삼가해야 되겠죠. 언행을, 행동을 삼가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삼가할 건, 조심할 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건하.
건화, 건소, 건화, 건소. 이번 시간에는 아낄 석, 어긋날 착 한자어를 파자 분석을 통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심변입니다. 마음심변. 마음심, 마음심변이죠. 이 마음심을 좌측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항상 우측에 한자를 쓰게 됩니다. 마음심, 오렐석이죠. 애석. 마음이 오래 잔재하고 있다는 것은, 공유하고 있다는 것은 그것을, 그 대상을 아낀다는 것입니다. 아낄 석 되겠습니다. 어긋날 착이죠. 쇠금입니다. 성김으로 사용되지만 이때는 쇠금으로 사용됐죠. 그러니까 훈이 두 개라는 얘기입니다. 어긋날 착. 쇠도, 쇠붙이도 오래되면은 어긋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긋날 착이 되겠습니다. 녹이 슬면 어긋나죠. 차고, 애석하다. 차고, 애석하다. 마음이 애석, 오래되면 마음이 오래 두고 있다는 것은 그 대상을 아낀다는 거죠. 그래서 아낄 석 되겠습니다. 애석하다, 애석. 어긋날 착입니다. 쇠금이죠. 성김으로 쓰이는 것은 아니고 여기서는 쇠금으로 사용됨으로써 음과 훈이 거꾸로 얘기했죠. 훈과 음이 두 개란 얘기죠. 음이 두 개란 얘기입니다. 쇠금, 성김, 금으로도 사용되고 김으로도 사용된다는 얘기죠. 훈과 음이 두 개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쇠도 오래되면은 어긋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식된다는 얘기입니다. 부식. 부식되면 쇠도 나무처럼 얽어집니다. 오래되면. 그래서 차고, 아낄석, 어긋날 착, 애석하다, 착오를 일으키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음이 오래된다는 것은, 오래 간직하고 있다는 것은 그 대상을 상당히 아끼고 있다. 그래서 아낄 석이 되겠습니다. 쇠도 오래되면은 어긋난다는 거죠. 쇠붙이도 오랜 세월이 되면 부식되기 때문에 어긋난다는 것입니다. 어긋날 착이 되겠습니다. 어긋날 착, 아낄 석, 차고, 애석, 차고, 애석.